한 주 동안 하늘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? 반짝반짝 천문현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. 교수님, 오늘 전해주실 하늘 소식 어떤 것들이 있나요?
네, 이번 한 주 동안 달을 거의 볼 수 없는 주간입니다.
네.
그만큼 하늘이 껌껌해지는 주간이고 별이 잘 보일 수 있다는 주간이 되겠죠.
네.
29일이 바로 금음이에요. 합삭이라고 하죠. 29일 날 오후 3시경에 해와 달과 지구가 일직선이 됩니다.
네.
일직선이 되니까 달이 안 보이겠죠. 이날 지구의 남극 근처에 있다라면 금환일식을 볼 수가 있어요.
네.
금환일식은 일식 중에서 달이 멀 때 일어나는 반지처럼 보이는 일식이죠. 그래서 굉장히 달이 멀리 있기 때문에 태양을 다 가리지 못하고 가운데 쏙 들어가는 그런 금환일식이 29일 날 있게 되거든요.
네.
당연히 금환일식이 있고 나서 보름 정도가 지나면 그럼 가까워지거든요.
네.
그래서 다음에 오는 보름달은 굉장히 커질 겁니다. 슈퍼문에 버금갈 정도로. 그래서 슈퍼문에 가까울 정도로 커다란 보름달이 앞으로 보름 후에 뜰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.
네.
그래서 근데 이제 29일 날 전날 28일은 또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에요. 이 지구가 인간이 발견한 과학 법칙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만유인력의 법칙이죠.
네.
굉장히 중요한 거죠. 이 중력의 법칙이니까. 이것이 뉴턴이 이걸 발표한 날이 바로 4월 28일입니다.
네.
그래서 1686년 4월 28일 날 뉴턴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거든요.
네.
발표했는데 이 발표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이 자연계의 많은 그런 현상들을 이해하게 됐죠.
네.
그래서 달은 안 보이지만 별이 잘 보이는 시간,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으로 인해서 우리의 과학이 많이 발달했고 우주의 많은 원리들이 이해하게 된 거거든요.
네. 네.
우주가 어떤 것인지, 중력이 또 뭔지, 자연과 과학과 또 인간을 생각하는 그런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그러니까 이번 한 주는 하늘이 깜깜해서 달은 안 보이지만 별은 잘 보이는 시기고 또 29일 금환일식을 관측은 하지 못하지만 그때 현상이 일어나고 또 그 이후에 보름이 지나면 달이 되게 큰 달이 뜬다는 말씀이신 거죠?
예. 그렇죠. 그래서 금음이기 때문에 이제 화요일 날이 금음이니까 수목 한 금요일 정도 돼서는 가느다란 뭐 초색달 정도가 나타나겠죠.
네. 네.
근데 이제 거의 달이 거의 안 보이거나 작아지는 그런 한 주가 되기 때문에 별에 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전해드린 천문현상 여러분도 꼭 한번 찾아보시고요. 다음 이 시간도 기대하세요. 별별이야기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더 다양하고 재미난 소식을 가득 준비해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도 별별이야기 채널 고정하세요.